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방청 윤활제하고 구리스 스프레이 타입이 있어. 요 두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오늘 딱 알려줄게. 방청 윤활제에 대해서 먼저 알려줄게. 이렇게 보면 더블유디 사십이라는 제품 많이 봤을 거야. 방청 윤활제 같은 제품이거든. 방청 윤활제는 보통 저점도 오일이라고 좀 묽은 오일하고 방청제 등이 혼합되어 있어. 그리고 침투력이 매우 좋고 녹을 제거하는 데도 매우 탁월해. 공구 등이 있으면 아무래도 그 금속 재질 같은 게 녹이 슬 수 있잖아. 그럴 때 이 방청 윤활제를 사용해서 뿌려두면 습기 제거에도 탁월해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. 그래서 나는 주방에 있는 싱크 수전이나 욕실에 있는 세면대 수전 등을 좀 교체해야 되는데 너무 오래돼서 안 풀리면 이 방청 윤활제를 무조건 사용해. 그래서 안에 그 녹슨 부분에 미리 뿌려두고 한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풀면 잘 풀려. 하지만 이 방청 윤활제는 빨리 증발하는 특성이 있어서 윤활제 역할로는 적합하지 않아. 문 또는 도어 클로저, 서랍 레일에는 오랫동안 윤활 역할을 해서 얘가 작동을 해야 되는데 거기엔 적합하지 않은 거지. 빨리 증발해 버리거든. 스프레이 타입의 구리스에 대해서 알아볼까? 구리스는 점도가 조금 높아. 그래서 잘 달라붙는 성질이 있어. 서랍 레일이나 문의 경첩 또는 현관문에 있는 도어 클로저를 오랫동안 쓰고 싶을 땐 이 구리스를 이용해서 윤활 역할을 해줘야 돼. 이건 점도가 좀 낮은 방청 윤활제야. 제형이 좀 투명하지? 투명해. 이번엔 고점도의 스프레이 타입의 구리스야. 색깔도 좀 노랗고 찐득찐득해. 요 구리스 타입이 오랫동안 달라붙어 있으니까 윤활제로 쓰고, 이 점도가 낮은 방청 윤활제는 녹방지나 녹 제거했어. 빨리 증발해버리고. 이제 이 방청 윤활제와 스프레이 타입의 구리스 있지? 어떻게 사용하는지 확실히 알았을 거야. 그래서 다이소에서 쉽게 구입해서 우리 집안에 편리하게 한번 사용해보자.